가치봄 영화 하이파이브. 태권소녀 완서와 5명의 초능력자들. 영춘이 격투 중 완서를 날려버린다. 지성은 딱밥 맞고 기절.
죽은 건 아니겠죠?
써니 강형철 감독.
너 장기 기증 6개 할 수 있는 거 알지? 우리 말고도 네 사람이 더 있다는 얘기지.
초능력을 이식받았다.
기증자가 누구길래 이런 능력이 생겼을까요?
봐봐요, 봐봐요.
요구르트 한 줄에 빨대를 동시에 꽂는 선녀. 아빠! 발차기 하려다 슬리퍼 날리는 아빠. 가로등 뽑는 완서.
아버지 뒤에 바짝 숨어 있어.
새신교 교주 영춘.
너 재미있는 거 기획했더라.
아저씨! 저 오빠가 악당 같아요.
근데 왜 저 사람은 오빠고 나는 아저씨지?
잘생겼잖아요.
유쾌한
그 비천한 몸들 나한테 바치라고.
코믹 액션.
저 사람들 다 죽일 겁니까?
아저씨 비켜요!
출연 이재인, 안재홍, 라미란, 김희원, 오정세, 박진영. 타이틀 하이파이브. 15세 이상 관람가.
우리 이름 하나씩들 지을래요? 히어로들끼리?
하세요 그냥. 안 부르면 되니까.